자, 챕터 10 Tailwind를 한번 시작해 볼게요. dun 들어가 주시면 되겠습니다. 여기서 포크를 한번 해주시고, 여러분이 여기서 Tailwind를 활성화 시키려면은 이렇게, 그 다음에 됐고요. 그 다음에 저는 이왕 하는 거 웹 폰트를 하나 활성화 시킬게요. 웹 폰트. 그 다음에 요거는 웹 폰트를 불러오는 거고요. 그 다음에 요 녀석은 이 root가 원래는 얼마나냐면 보여드릴게요. 원래 이걸 안 하면 어떻게 되냐면 root가 딱 이만해요. 근데 이렇게 하면은 요만합니다. 아니, 그러면 이거를 화면 높이에 맞추려면 그냥 100vh를 하면 되지 않냐 하실 수 있어요. 근데 얘보다는 얘가 다양한 모바일 환경에서 더 잘 대응이 됩니다. 즉 얘가 높이 100%라는 속성에 좀 더 다양한 속성에 무리 없이 잘 작동이 돼요. 네. 요거 그냥 요거를 외우시면 돼요. 이렇게 하시면 된다. 네. 그 다음에 여러분, 이게 Tailwind를 여러분이 만약에 넣으시면, 여러 가지 normalize가 됩니다. 즉 body에다가 마진 0 안 넣어도 돼요. 알아서 들어가요. 그러니까 Tailwind가 없다고 해볼게요. 예, 없으면 이렇게 되는데, 네, Tailwind를 넣으면은 기본적인 normalizing을 얘가 해줍니다. 대표적으로 Tailwind가 해주는 normalizing이 뭐냐면은 box sizing border box를 전부 다 해주고요. 그 다음에 이미지에다가 max width를 100%로 맞춰줍니다. 그러니까 특정 이미지가 어떤 element를 못 빠져나가게 하는 뭐 그런 것들이 다 들어 있습니다. 자, 요 뭐라고요? 요 녀석은 root의 높이를 언제나 화면의 크기 높이와 맞춘다. 그 다음에 요 녀석은 뭐예요? 지마켓 sans 폰트 적용. 이렇게 input select 이런 걸 해줘야 잘 적용이 되고, 그 다음에 요거는 이제 이 폰트 특성상 이걸 해줘야 돼요. 이걸 해줘야 됩니다. 네. 글자 색은 이건 꼭 안 해도 되는데, 네. 저는 기본 글자 색이 완전 검은색보다는 너무 눈이 아파서, 그러니까 너무 흑백의 대비가 너무 심하면 눈이 아프기 때문에 이렇게 바꿨고요. 요거는 네, 딱히 해도 되고 안 해도 되는데 이거를 안 하면은, 자, 해볼게요. Text decoration underline 걸면 이렇게 어느 정도 밑줄이 이렇게 띄어져 나오잖아요. 근데 이거를 없애면 이게 너무 딱 붙어요. 보이시죠? 그래서 네, 이런 것들을 걸었다. 그리고 어차피 테일윈드를 걸었으면 여러분이 뭐 이렇게까지는 안 하고 그냥 이렇게까지만 하셔도 상관은 없습니다. 그런데 그냥 혹시 모르니까 좀 안전하게 이렇게 걸었고요. 네, 됐습니다. 기본 CSS, 뭐 테일윈드 이런 그 세팅이라고 보시면 되겠죠. 네, 됐습니다.